오, 박수. 공수나와요. 이 중국말로 마술사를 워시오시라 그래. 킹교시 워시오시 매직쇼. 자, 아, 김재랑 원장님을 위해서 새로 신개발한 거 잘 보세요. 풍선이에요, 분명히. 여러분들 그대로 있는 데서 풍선을 부풀렸어요. 자, 근데 과연 이 풍선을 어떻게 할 건지. 자, 묶고, 자, 막대 풍선 길게 먹는다고? 어, 진짜? 에이, 오케이, 먹어봐 그러면. 오케이, 알았어요. 먹나 안 먹나? 내가 먹으면 책 하나 준다. 자, 오, 지금 방금 여러분들 앞에서 풍선으로 계속 했는데, 오, 이 긴 풍선이 입안으로 다 들어가네요, 진짜. 오, 박수. 이야, 배가 빵빵해갖고 안 들어간다고? 오, 오, 그런데, 그런데도 억지로 돈 보겠대. 자, 들어갑니다, 진짜. 자, 우리 한성도 위원장님 만져보래요. 진짜가 아닌가. 빵빵하네. 오케이, 네. 과연 이게 입안 깊숙이 들어갈지. 자, 오, 어, 토할 것 같은데 안 하고 진짜 들어가나 본데요. 야, 이제 다 들어갔어요. 박수. 빵빵해. 이걸 진짜 근데 안 터지고 배 터지는 거 아니야? 큰일 났는데. 안 터지고, 어? 없어요. 완전 매직쇼. 없어요. 없어. 없는데 그 풍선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여기 받아오세요. 이야, 우와, 진짜 매직쇼예요. 자, 우리 오늘 위해서 우리 저 김재랑 관장님을 위해서 새롭게 신개발했다는 게 바로 계속 나오고 있어요. 어, 박수 한번 더 주세요. 야, 자, 그러면 그 나온 풍선이 종이로 변했어요, 지금. 자, 그래갖고 불을 붙여요. 오, 진짜 붙였어요? 자, 여러분들 앞에서 실제로 붙였어요. 꽃이 나옵니다. 완전 대박. 자, 이렇게 하니까, 네, 없어요. 뭐, 예. 다 찢어져서 없어. 공간이 없어. 예.
붙었어요? 러브, 사랑해요, 여러분. 아, 뭔지 많은 것이 안 보였어요. 저도 옆에서 보는데. 자, 그런데 뭐가 나올까, 여기서? 오, 꽃이 나와요. 꽃을 만들었어요. 와, 야, 정말 김교생 마술 매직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. 아, 자, 사진 찍어봐요. 빈 상자, 오케이. 빈 상자 분명히. 자, 소리소리. 뭐가 나와? 과자가 나왔어. 오, 숯불이 하나 먹으래. 아까 저 내민 소개 안 했다고. 자, 하나 먹어. 이거 돈 되는 거야? 어, 가짜 아니래. 진짜래. 우리 운영위원장도 하나 드시고. 이야, 또 없었는데 또 나와요, 뭐가? 땅콩 세트가 나오고, 산삼. 이 산삼 한동규 선생 드셔야겠다. 예, 예, 우리 구십, 사, 이야, 또, 또 있어요, 뭐가? 없어. 네, 진짜 없어요. 없어요, 없어. 없어요. 김진아 과장님 확인하셨죠? 자, 짝! 꽃! 아, 오늘 복공연을 해서 꽃다발을 만들어 주셨네. 없어.